가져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한데 제가 여기 그 셋째 줄에 계신 기자님께 앞으로 네네.
그냥 말을 할까요?
괜찮으시겠어요? 네, 목소리 좋으시네요.
마이크가 장착이 돼 있으시네요.
네, 그러면 <laughs> 네, 질문 부탁드립니다.
우선 네, 연출님에게 먼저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네.
이번에 싱클레어랑 데미안 역할에 대해서 많은 배우분들이 앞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이 배역의 구분을 두지 않았던 이유가 있다면 뭐가 있을 거고, 그리고 개막 전부터 젠더 프리 캐스팅으로 좀 화제를 모았었는데 이런 젠더 프리 캐스팅을 결정한 이유에 대해서도 좀 궁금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앞서 작가님이 좀 이야기를 하긴 하셨는데 이번 작품을 통해서 어떤 이야기를 좀 전해주고 싶었고 관객들이 공연을 보면서 어떤 부분을 좀 찾아갔으면 좋겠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네, 감사합니다.
첫 번째 질문 다시 한 번만.
배역 구분이 없이 진행.
배역 구분 없이 진행하는 거부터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자연스럽게 저도 그냥 말씀드릴게요. 네, 뭐지?
마이크 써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바로 이제 수정하겠습니다. 배역 구분 없이 성별 구분 없는 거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면요. 작품을 쫓아가다 보니까요. 진정한 나를 만나는 이야기에서 이 나라는 게 사실은 이 헤르만 헤세가 이 작품을 쓸 때 융을 만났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안에서 이제 융의 이야기를 받아서 좀 영향을 받아서 쓴 부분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좀 여기저기 이제 좀 찾아보다 보니까 한 자아 안에는 남성성과 여성성이 동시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작품이 싱클레어와 데미안이지만 사실은 이 남성성, 아니마 아니무스가 어쩌면 같이 있는 거 아닌가 해서요. 어쩌면 의도로 꼭 남자 여자가 따로 이렇게 이 역할을 하겠다는 게 아니라 좀 자연스럽게 접점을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창작자분들이 또 생각을 하셔서 이미 컨셉을 잡아주셨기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이 젠더프리의 얘기를 주셨는데 사실은 젠더프리 개념의 이상이 이 이야기 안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젠더프리라는 개념이 아니라 그 남자 역할을 여성이 하는 이런 개념이 아니라 이제는 좀 더 상위 개념으로 가는 것 같아요. 그 캐릭터 프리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한 배우가 그냥 이 나오는 어떤 배역들을 다 소화해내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젠더프리의 어떤 이야기보다는 캐릭터 프리라고 좀 봐주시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전 두 가지 생각이 있었었는데 3년 전에 제가 이제 데미안의 소설을 다시 한번 읽었을 때 아주 눈물을 흘린 지점이 있었습니다. 마지막 장면에 이제 싱클레어가 1차 세계대전에 나가서 전쟁터에 관한 묘사를 하는데 자신과 같이 끌려온 이 병사로 끌려온 젊은이들이 전쟁을 벌일 때는 저마다 같은 얼굴로 전투를 벌였다가 죽을 때가 돼서야 다 자기 얼굴로 돌아가서 죽는다는 어떤 구절이 있었는데 그게 저한테는 너무 좀 슬프더라고요. 뭐냐면 꼭 전쟁이 아니더라도 저희가 가면 갈수록 어떤 세상 혹은 자기가 몸담고 있는 어떤 집단이 바라는 얼굴 표정 하나로 살아가게 되는 것 같아요. 저희 자라면서 저희 기쁠 때는 웃기도 하고 슬플 때는 울기도 하고 화내기도 하고 어떤 사람 앞에서는 사랑스러운 표정을 짓기도 하고 그럴 수도 있는데 어느 순간 이게 바라는 한 가지 얼굴로만 살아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제가 하던 차에 그 구절을 읽고 아, 이게 얼굴에 관한 이야기를 좀 반드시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어떻게 보면 이렇게 신이 지배하는 세상이 아니지만 신만큼이나 국가라든가 이념이라든가 민족이라든가 혹은 어떤 여러 가지 어떤 거대한 집단이 바라는 어떤 의도대로 만들어진 얼굴이 있는 것 같아요. 점점 더 그게 심해지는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뭔가 배우들에게 그리고 관객들에게 딱 일생을 살아가면서 딱 한 번 정도는 자기가 원하는 얼굴 표정을 한번 지으면서 좀 숨을 크게 쉬어보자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고 그렇기 때문에 맨 처음에 대본을 쓸 때도 대본 첫 장에 이 작품은 남녀의 구분이 없으며 배우들이 양쪽을 다 연기를 했으면 좋겠다. 그래야 아까 정인지 배우가 말한 것처럼 서로 뭔가 잃어버린 자기의 반쪽을 좀 찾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맨 첫 장에 상당히 어려울 것이지만 정말 부탁드린다라고 대본에 써놨었고 그리고 많은 배우분들을 만난 것도 아닙니다. 정말 여기 있는 배우분들을 오랫동안 생각을 해서 직접 찾아가서 제안을 저희가 드렸었고요. 그래서 뭔가 좀 배우들이 무대에서 연기를 하는 내내 그리고 관객분들이 객석에서 보는 내내 자기의 진짜 얼굴이 무엇일까를 좀 찾는 좀 시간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질문 아까 혹시 네, 그 앞쪽.
네, 강형모입니다. 첫 번째 드리고 싶었던 질문을 연출자와 그 작가가 설명을 해주셔서 그렇다면 이제 그 질문이 정인지 씨한테 돌아갈 수밖에 없는데, 아니마와 아니무스에 대해서 그 칼 융을 이 작품의 베이직으로 쓰신 것 같았어요. 근데 그 대사를 직접 연기로 보여주신 분은 정인지 배우가 보여주신 거예요. 첫 대사였죠. 아니마와 아니무스를 계속 주문처럼 외워주신 것. 이게 이제 오늘날의 동성애의 그 기본 이론이 되는 것인데, 지금 하신 작품 속에서 만약에 내가 정말 육체적으로 LGBTQ처럼 어떤 그 여성이지만 지금 남성적인 생각을 하게 된다면 데미안을 다시 읽었을 때 어떤 느낌이 올까, 그 생각이 들면 답변 좀 해주시고요. 준비하시는 동안에 연출가에게 한 가지 더 여쭙고 싶습니다. 무대가 상수가 굉장히 낮고 하수가 굉장히 높아요. 굉장히 기울기가 굉장히 심해요. 무대의 기울기를 이렇게 강하게 컨트라스트를 준 이유가 무엇인지, 네, 답변 좀 부탁드립니다.
마이크 먼저 제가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이 공연은 포스팅을 오늘까지 세 번째 하는 건데 한 작품을 제가 세 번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제가 먼저
그럴 만큼 이 작품은 굉장히 여러분들이 지금 공을 들여서 만들었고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나온 것이었는데 수고했고 고맙다는 인사를 드립니다.
질문하신 걸 제가 완벽히 이해를 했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이제 답변을 드리자면 사실상 제가 데미안이라는 책을 읽을 때도 사실은 성별은 지우고 읽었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저희가 처음에 대본을 처음에 상견례를 했을 때 다 같이 수업을 들었었어요. 칼 융에 대한 부분을 수업을 듣고 작품을 접근하기 이전에 헤르만 헤세가 칼 융을 만나고 그가 어떤 영향을 받았는지에 대해서 수업을 듣는 시간이 있었는데요. 그때 제가 그 상황을 모르는 상황에서 책을 읽었을 때 데미안을 접했을 때 느꼈던 느낌과 수업을 듣고 났을 때 좀 완성이 되는 기분이었어요. 과연 정말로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성별이라는 것이 필요할까? 그리고 그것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데 이게 무기가 되는 것일까라는 생각을 또 한 번 더 해보게 되고, 그리고 작품을 대하면서 말씀해 주신 대로 그런 입장으로 읽어보진 못했지만 아마도 제가 책을 읽었을 때 싱클레어의 성별을 지우고 읽었기 때문에 조금 더 극 속에서 싱클레어를 표현할 때 그 부분이 조금 더 많이 표현되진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대본상에서 카인, 카오스, 아니마, 아니무스를 쭉 외칩니다. 처음도 그렇고 사실 마지막도 마찬가지인데 이것 역시도 사실 작가님의 작품을 하나를 통으로 봤을 때의 중심이 되는 부분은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한번 해보고요. 답변이 됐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디자이너님이랑 처음에 이제 리서치를 하면서 데미안의 무대에 대해서 고민을 했고요. 그 다음에 작가님이 사실은 이제 데미안 옆에 이제 부제로 폐허 속에 빛나는 별이라는 이제 부제를 달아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처음에 접근하는 어떤 이제 공간적인 개념은 폐허에서 출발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폐허의 장면들을 여러 가지를 이제 1차 세계대전을 이제 기반으로 해서 저희가 좀 리서치를 해보다가 사실은 이 세트와 좀 비스무리한 철골 구조의 어떤 건물 안에 전쟁의 잔해를 그냥 그대로 둔 걸 봤어요. 그 안에 이제 풀도 나 있고 녹슨 그대로 있었던 그 건물이 motivation이 됐는데요. 그게 지금 이제 그 균형이 이렇게 좀 균형에 대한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를 찾고 나를 알고 싶고 뭔가 나의 어떤 갖고 있는 어떤 균형들이 파괴됐을 때 사실은 어떤 이야기들이 발생하고 아니면 또 나로서 들어갈 수 있는 이야기들이 생긴다고 설정을 좀 해봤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심하게 기울어졌다고 하시는 건 착시 현상이세요. 여기는 평평한데요. 여기는 이제 기울어졌기 때문에 보이시는 또 심하게 기울어져 보이는 어떤 착시 현상이 또 그런 효과를 더 낳게 된 것도 있습니다.
아니 정말 여기가 높고 그게 낫잖아요.
이게 평평합니다.
아니, 위에 말씀하신 네, 위에.
위에 말씀하시는 거. 위에, 예.
네.
네, 착시 현상 때문에 더 기울어 보이는 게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 혹시 있으시면 네, 마이크 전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 연예투데이뉴스 이은진 기자고요. 일단 조금 희한한 그림인 것 같아요. 오세혁 연출님이 작가로 하시고 극작을 쓰시고 지금 이대웅 씨께서 연출하셨는데 쓰시면 연출까지 하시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있어요. 근데 워낙에 지금 오늘 그 프레스콜 장면만 봐도 어떻게 보면 그 까라마조프나 이런 것들로 봤을 때도 고전에 굉장히 강한 그런 느낌이 좀 있었고, 그리고 그 분위기나 연출이나 이런 것도, 그리고 그 대사나 뭐 이렇게 뽑아내는 그런 것도 굉장히 그런 간결함이 굉장히 잘 살아 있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그것을 그러면 내가 이왕 쓴 거 내가 연출 해보자라는 생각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그것을 그러면 이제 맡기신 이유가 있을까? 그럼 또 그렇게 또 같이 협업을 해보니 아, 그래서 이런 게 좀 더 좋았고, 내지 뭐, 아, 이런 이야기가 조금 더 풍성해지더라 하는 뭐 그런 면모가 있었다면 두 분께 같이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데미안 소설을 계속 읽고 있으면 소설이지만 한편에 되게 긴 유장한 어떤 긴 시 같다는 생각을 저는 좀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문장을 해치고 싶지 않았는데, 해치고 싶지 않다는 것은 소설에 있는 원작의 문장을 그대로 가져온다는 것이 아니라 이거를 뮤지컬로 이제 무대 언어로 만들어냈을 때 여기 나오는 노래의 가사와 대사가 그 헤르만 헤세 작가가 생각하고 추구하는 방향의 느낌을 최대한 저는 이해를 하고 공감을 하고 따라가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데미안만큼은 좀 이 작가로서 집중을 해가지고 그 문장들이 흐트러지지 않게 여기에 좀 노력을 쏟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다미로 작곡가와 이제 어떤 연출님이 좋을까 얘기를 나누다가 제가 생각하기에 제가 이대영 연출님을 오랫동안 봤지만 그래도 다 안다고 할 수는 없지만 이대훈 연출님께서 두 가지의 장점이 이제 어떤 대본에 대한 것을 존중하는 것과 두 번째는 그 대본에서 나오는 어떤 이미지나 이런 것들의 어떤 미감을 되게 잘 구현해주는 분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 초고를 썼을 때 좀 부탁을 드렸던 것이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좋습니다, 저는. 네.
저도 지금 사실은 오세혁 작가님이랑 뮤지컬로 한 거는 제 거의 처음인데요. 사실 작가님 그 스타일이 있어서 저한테는 좀 하나의 좀 숙제 같은 게 되게 많았고요. 지금도 그 숙제를 좀 푸는 중이고, 뭐랄까요, 공부가 좀 많이 됐고요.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번에 다미로 작곡가랑 오세혁 작가랑 이렇게 작업을 하면서 어떤 것도 열정은 이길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데미안에 갖고 있는 확고한 작가만의 시각을 저는 어떻게든 따라가보고 이해하고 그런 시간을 많이 가졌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그 작가님의 의도에서 그러면 가장 중점을 두어보자 했던 연출이 있습니까?
다시 한번 제 의도에서 뭔가 중점을 맞추고 싶었던 연출이
네네. 그거는 이제 마지막 장면에 이제 저희가 나오는데 내 스스로가 이 모든 어떤 것, 세상의 모든 어떤 것과 내가 마주할 수 있는 어떤 내 얼굴, 내 용기, 그다음에 내 마음, 내 상태 이런 것들이 마주할 수 있다는 것들에 대한 어떤 테마를 저는 좀 마음속에 가장 강하게 가지고 연습에 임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시간 관계상 마지막 질문 딱 하나만 더. 아, 죄송합니다. 뒤쪽에서 먼저 손 들어주셔가지고. 네.
저는 짧게, 이거는 딱 작품 자체와는 관련이 없을지 모르겠는데요.
네.
지금 다들 저도 마스크 쓰고 있지만 지금 이 코로나 이 상황에서 이 공연을 진행하기 위해서 그동안 연습하는 과정에서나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으셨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 얘기를 좀 들어보고 싶었어요. 네.
준비하는 과정에서 코로나 때문에 경기 속에서 어렸던 혹시 노력을 했으면 어떤 기회가 있는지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어려움이 있었. 네네네. 네, 그 답변을 그러면
네, 어느 분이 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네.
네 분들이 해주시면.
네,
답변을 드려야 네, 뮤지컬 데미안 코로나 대책반장 김현진입니다. <laughs> 네, 사실은 저희가 뭐 이렇게 농담처럼 시작했지만 사실 지금 또 이 상황이 그렇게 가벼운 상황이 아니라는 건 저희 모두가 다 인지를 하고 있고요, 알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연습실에서부터 이제 저희 제작사에서도 많이 배려를 해주셔서 연습실에도 뭐 손세정제나 아니면 마스크 같은 것들도 비치를 해주셨고, 그래서 저희가 사실 연습할 때 마스크를 쓰고 연습한 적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배우들 간의 어떠한 건강도 조심해야겠지만 또 관객 여러분들, 또 극장을 찾아주시는 관객 여러분들의 건강이 제일 우선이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이제 극장에서도 객석 소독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제 열화상 카메라를 설치해서 열을 잰다든지 하는 어떤 그렇게 지금 대학로에 있는 모든 극장들이 다 하고 있는 코로나를 방지하기 위해서 하고 있는 그런 어떤 대책들을 저희도 지금 잘 강구해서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감사하게도 관객 여러분들께서도 극장을 찾아주실 때 마스크를 쓰고 찾아주고 계시기 때문에 어떤 그러한 안전에 대해서 있는 부분들은 그래도 저희가 최선을 다하는 만큼 그만큼 또 안전한 결과들이 나오지 않을까 저희도 기대하고 있고, 앞으로도 지금 전국적으로도 이 문제가 계속 계속 뭐 악화됐다가 또 좀 소강 상태에 되는 것 같다가 또 이것들을 반복하고 있는데, 이제 무대에 서는 사람 입장에서는 개인적으로 빨리 좀 이게 안정화가 돼서 저희도 또 관객 여러분들도 그리고 또 모든 국민들도 다 편안하게 생활하고 문화생활도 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라는 소망을 그냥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말씀을 드려봅니다. 네, 답변이 되셨는지 네, 감사합니다.
네, 답변 괜찮으셨을까요? 네. 아, <laughs> 짧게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저 공연을 굉장히 몰입감 있게 재밌게 봤어요. 사실 제가 이게 보도자료 없어가지고 내용을 지금 정확히 파악을 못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소설을 이게 긴 소설 서사를 일단 이 공연을 보면서 보고 읽고 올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근데 이 부분들을 어떻게 함축해가지고 어떤 부분들을 이렇게 밀도 있게 그려냈는지 궁금하고, 사실은 그리고 이게 지금 칼 융도 나오고 사실 20세기에 가장 뭐 지금 프로이드 박사로 해가지고 칼 융 해가지고 이게 소설학이 나오면서 이 소설들도 그런 여성에 대한 그게 굉장히 많이 영향을 줬잖아요. 그죠? 근데 그 시대하고 지금하고는 한 1세기가 더 지났어요. 그때하고 또 다른 감정들, 이런 것들을 또 약간 변화를 주었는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소설에 나오는 이제 다양한 이야기를 무대에 표현하면서 이제 한 가지에 집중한 것이 있다면 얼굴에 관한 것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보면 소설에서는 이제 1차 세계대전 장면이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데 저는 이거를 맨 처음부터 시작을 해서 다시 마지막으로 돌아가는 방식을 취한 것이, 전쟁터에 처음 싱클레어가 등장을 해서 이 전쟁터의 어떤 공포 때문에 얼굴이 계속 자신을 향하지 않고 이 바깥의 무서운 광경만 보게 되면서 얼굴이 계속 공포로 질려 있는데, 그 마지막 순간에 총을 맞았을지 어떤 건지 모르겠으나 어떤 짧은 시간 동안 이 눈빛이 바깥이 아닌 자기 자신한테 향하는 이 과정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 속에서 싱클레어가 왜 나는 이 전쟁터에 왔으며 왜 내가 여기서 이 얼굴로 혼자 있어야 될까를 생각을 하다가 지금까지 성장하면서 만나왔던 수많은 다른 얼굴을 가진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그 중에 데미안을 만나게 된, 어떤 상황에서도 변함이 없고 항상 일정하게 되게 단단한 돌 같은 표정을 짓고 있는 데미안을 보면서 그 데미안의 얼굴을 닮고 싶어서 계속 그가 떠났던 길을 따라가다 보니까 어느 순간 자신이 다른 사람에게 데미안 같은 존재가 되기도 하고, 그것을 깨닫게 되는 순간 다시 전쟁터의 현실에서 홀로 남게 되지만 맨 첫 장면과 달리 지금은 자신이 어느새 데미안 같은 얼굴로 흔들림 없는 눈빛을 하고는 세상에 맞서는 그런 이제 흐름의 이야기, 그러니까 공포에 질렸던 얼굴이 단단한 얼굴로 변해가는 과정으로 저 집중을 한 것이고요. 사실 이 데미안이 소설이긴 하지만 아까 배우분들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헤르만 헤세가 가장 힘든 시절에 이 분석 심리학자 융 박사를 만나고 나서 쓰게 된 소설입니다. 헤르만 헤세가 되게 독일에서 유명한 작가였는데도 불구하고 전쟁에 반대한다는 이유로 대다수의 국민이 헤르만 헤세를 미워하고 비난을 합니다. 그래서 헤르만 헤세가 충격을 받았죠. 왜 자신의 책을 사랑하는 독자들 혹은 되게 이성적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왜 이 원하지 않는 전쟁 그리고 잘못된 전쟁을 반대한다는 이유로 이렇게 비난을 할까라는 충격을 받아서 그때 융을 찾아가서 상담을 받는데 집단 무의식이라는 개념에 대한 얘기를 듣기 시작해요. 그게 뭐냐면 한 명 한 명의 무의식이 아니라 우리가 인간이 이어져서 인류가 됐기 때문에 이 인류가 만들어지면서 생겨났던 어떤 이 집단적인 어떤 무의식 같은 것들인 거죠. 그것은 어떤 성스러움에 대한 것일 수 있고 어떤 더러운 것 혹은 어떤 악함에 대한 것일 수도 있는데, 그 상담을 받고 나서 헤르만 헤세는 아, 그렇다면은 이 집단의 힘이라는 것은 결국 또 개인이 이겨낼 수 있으며 개인 하나하나가 좋은 꿈을 꾸고 좋은 의지를 가지고 여정을 떠나면 반드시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을 만나게 되고, 이렇게 거대하게 모여서 이게 또 집단의 좋은 무의식으로 발현됐을 때 세상이 바뀔 것이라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소설에 보면 남성도 여성도 아닌 아이도 어른도 아닌 단단한 돌 같은 고대의 나무 같은 얼굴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그래서 그런 말씀을 하시려고 했던 것 같아요. 어느덧 이 이분법의 세계, 남성 아니면 여성, 아이 아니면 어른, 선생 아니면 제자, 국가 아니면 국민, 이런 이분법을 넘어서 무언가 뒤섞이고 혼돈스럽지만 그 안에서 제대로 의지를 가진 자들이 모여서 만들어내는 어떤 빛 같은 세상을 꿈꾸셨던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시대가 변하더라도 가장 보편적인 어떤 이야기들이 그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이 데미안은 언제 어느 때 읽더라도 혹은 공연을 하더라도 모두가 공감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그거는 인터뷰로 좀 풀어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한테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지금 이상으로 저희 뮤지컬 데미안 프레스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참여해주신 배우님 여러분 감사드리고 기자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